친구들 안녕하세요. 선교사님이 들려주시는 성경이야기 시간이에요. 오늘은 열여섯 번째 남방 유다까지 멸망해? 어? 그럴 리 없는데? 그 나라 멸망해? 하는 제목이에요. 성경은 와, 여섯 권이네요. 역사서 한 권, 예언서 다섯 권이에요. 열왕기 하, 그리고 나훔, 스바냐, 예레미야, 예레미야 애가, 하박국. 선지서들은 선지자의 이름이기도 하고 예언서 제목이기도 해요. 책 제목이기도 해요. 그러면 예레미야와 예레미야 애가, 애가는 한 분이 썼죠. 예레미야가 썼어요. 그래서 선지서는 다섯 권이지만 선지자는 네 명이에요. 지난 시간에 오 번까지 배웠고 오늘은 육 번. 육 번 제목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앗! 남방유다도 바벨론한테 망하네? 오, 네. 오늘 이 이야기 한 가지만 할 거예요. 그런데 굉장히 흥미진진해요. 왜냐고요? 요시야, 여호아하스, 여호야김, 여호야긴, 시드기야. 이 왕들이 바벨론에 시달리다 시달리다 결국 망하는 이야기거든요. 아주 어려울 수 있는 이야기인데 스토리텔링으로 쉽고 재미있게 공부할 거예요. 기대되시죠? 우르 지역에서 시작된 신흥 바벨론이 엄청난 세력으로 앗수르를 멸망시켰을 때 앗수르 잔당 세력들이 갈그미스로 도망갔어요. 갈그미스는 중요한 요새거든요. 위로는 유럽, 아래로는 아프리카, 그리고 아시아와 연결된 곳이에요. 그래서 신흥 바벨론의 나보폴라살은 군사를 이끌고 갈그미스로 쫓아갔어요. 이 상황에서 이집트의 바로 느고는 걱정인 거예요. 신흥 바벨론이 갈그미스를 침략하고 자기네 나라 이집트까지 내려올까봐 너무 불안한 거예요. 그래서 먼저 앗수르를 돕겠다는 핑계로 바벨론을 쳐부셔야지. 그리고 군사를 이끌고 올라갔어요. 가다 보니 남유다를 거쳐가게 되는데 남유다의 왕이 누구냐면 요시야 왕이에요. 요시야 왕이 딱 막아서는 거예요. 왜 우리나라 땅으로 가는 거야? 이렇게 막아섰어요. 이집트 바로 느고는 요시야 왕과 전쟁을 해서 므깃도에서 죽이고 갈그미스로 올라가서 전투를 했어요. 이게 갈그미스 일 차 전투예요. 대제국 바벨론과 이집트의 전쟁이에요. 남방유다는 요시야 왕이 죽고 왕이 없는 상태가 됐죠, 지금. 그래서 백성들은 요시야 왕의 아들 중 왕이 될 만한 사람을 골랐는데 그게 바로 여호아하스예요. 왕이 없으니까 얼른 여호아하스를 왕으로 앉혔어요.
요시야의 아들은 여호야김, 여호아하스, 시드기야 이렇게 세 명이에요. 그런데 첫 번째 아들 장자를 왕으로 삼지 않고 백성들은 여호아하스가 더 마음에 들었나 봐요. 그래서 두 번째 아들 여호아하스를 왕으로 삼았어요. 그런데 일 차 갈그미스 전투가 무승부로 끝났어요. 그래서 두 나라 왕들은 각자 자기 나라로 갔는데 이집트의 바로느고가 가다 보니까 어? 내가 이 나라 왕을 죽이고 올라갔는데, 내가 이 나라를 정복했는데 누구 맘대로 왕을 세운 거야? 괘씸하군 하면서 삼 개월 만에 여호아하스를 폐위시키고 자기의 말을 잘 들을 것 같은 여호야김 왕을 세웠어요. 여호야김, 여호야김 하니까 김이 생각나네요. 그리고 여호아하스를 포로로 잡아갔어요. 백성들에게 외면당했던 여호야김, 김이 이집트 덕에 왕이 됐네요. 그러니까 이제 이집트에게 조공을 바치면서 종처럼 살면 되겠죠. 그리고 갈그미스에서 두 번째 전투가 벌어졌어요. 이 차 갈그미스 전투 때는 나보폴라살의 아들 느부갓네살이 갈그미스로 올라갔어요. 왜냐하면 아버지가 병이 들었기 때문이에요. 바벨론이 갈그미스로 가면 누가 가요? 이집트도 가요. 이집트 바로느고가 갑니다. 어? 가다 보니 내가 왕으로 세운 여호, 여호야김이 그대로 있네. 음, 하면서 갑니다. 말 잘 듣고 있어. 그러면서 올라가서 전쟁을 합니다. 이 차 갈그미스 전투에서는 바벨론이 이겼어요. 그래서 바벨론이 이집트 쪽으로 쭉쭉 밀고 내려옵니다. 내려오다 보니 남방유다 예루살렘인 거예요. 그래서 이때 바벨론이 남방유다 예루살렘을 첫 번째로 침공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갑자기 느부갓네살의 아버지 나보폴라살이 돌아가셨다고 연락이 왔어요. 그래서 느부갓네살이 바벨론으로 돌아가서 바벨론의 왕이 되어야 해요. 느부갓네살은 돌아갈 때 혼자 돌아가지 않고 남방유다의 젊고 유능하고 똑똑한 포로들을 데려갔어요. 그때 데려간 포로 중에 다니엘이 있었어요. 일 차 포로들이 생긴 거예요. 남방유다가 완전히 망했나요? 안 망했나요? 안 망했어요. 그런데 포로들이 끌려간 거예요. 남방유다에도 백성들이 살고 있고 이제는 바벨론에도 포로들이 끌려가서 살게 돼요.
이때 남방유다에서는 예레미야 선지자가 활동했고요. 바벨론 포로 생활에서는 다니엘이 활동하게 된 거예요. 일 차, 이 차 갈그미스 전투는 완전히 고래들의 싸움이었죠. 바벨론, 이집트. 그 사이에 낀 남유다는 하나님이 심판하신다는 것을 깨달았을까요? 하나님은 이때 예레미야를 통해 외치게 하셨어요. 하나님께 돌아오세요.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으면 이제 망합니다. 하나님께 돌아오세요. 그리고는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기록했는데 여호야김 왕은 하나님의 말씀을 불태워버렸어요. 그래서 예레미야는 여호야김 왕 당신은 아주 처참하게 죽을 것이요. 이렇게 예언했어요. 여호야김 왕은 처음에는 이집트를 섬겼고 다음에는 바벨론을 섬기다가 배신하고 다시 이집트를 섬겨요. 당연히 바벨론이 여호야김을 가만두지 않았겠지요. 느부갓네살이 동맹국, 시리아, 암몬, 모압 이런 주변 나라 군인들을 보내서 여호야김을 처참하게 죽였어요. 예레미야의 예언대로였어요. 남방유다 백성들은 왕이 죽자 여호야김의 아들 여호야긴을 왕으로 세웠어요. 그러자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을 두 번째로 침공해서 쑥대밭으로 만들고 여호야긴 왕과 왕의 엄마, 지도자들, 수많은 보물들, 일만 명이나 되는 포로들을 바벨론으로 잡아갔어요. 이때 에스겔도 잡혀가요. 그리고 여호야긴의 숙부 시드기야, 시드기야를 왕으로 앉혀놨어요. 당연히 바벨론에게 조공을 바치도록 했지요. 종의 나라니까. 그리고 거짓 선지자들은 바벨론으로 끌려간 포로들에게 여러분 이 년만 기다리면 돌아올 거예요. 그렇게 말했고 예레미야는 아닙니다. 칠십 년이 되어야 돌아올 거예요. 칠십 년 지나야 돼요. 그러니 끌려간 곳에서 사, 잘 살고 계시면 됩니다. 하나님의 벌입니다. 받아들이세요. 그런 거예요. 서로 다른 예언을 했지요. 남유다에서는 계속 예레미야가 활동하고 있고 바벨론에서는 다니엘과 에스겔이 활동하고 있는 상태예요. 남방유다의 마지막 왕 시드기야는 자기를 왕으로 만들어준 바벨론을 배반했어요. 그리고 이집트하고 친하게 지내기로 했어요. 그래서 화가 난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을 세 번째로 침공해요. 그리고 시드기야 왕이 보는 앞에서 그의 아들들을 죽였고요. 시드기야는 두 눈이 뽑혔대요. 그리고 쇠사슬에 묶여서 바벨론으로 끌려갔어요. 솔로몬 때 지은 화려한 성전도 파괴시켰고요. 남유다 망했어요. 마지막 왕도 끌려가고 완전히 멸망했어요. 예레미야는 끝까지 망명하지 않고 그 땅에 남아있는 백성들과 함께 고난을 겪었대요. 그러면서 슬프다 이 성이여 하면서 멸망한 예루살렘을 보고 울면서 예레미야 애가를 썼어요. 이제 선지서들을 볼까요? 남방 유다가 망하는 즈음에 요시야 왕 때 무려 다섯 권의 선지서가 등장해요. 나훔, 스바냐, 예레미야, 예레미야 애가, 하박국. 선지서들이 이렇게 우르르 등장을 해요. 나훔은 니느웨에 대한 경고를 했어요. 백 년 전에 요나가 니느웨로 가서 회개의 메시지를 전했을 때는 모두 회개했잖아요. 그런데 나훔은 회개의 메시지가 아니라 홍수로 진멸될 거라고 심판을 선포해요. 요나 이후 니느웨는 계속 잔인하고 강팍하게 살면서 하나님을 섬기지 않았거든요. 요시야 때 선지자가 네 명이나 우르르 나와서 외친다는 거는 다윗의 길로 가던 히스기야 이후 므낫세가 우상숭배의 극치를 이루었기 때문이에요. 스바냐는 그대로 가다가는 나라가 망하니까 크고 두려운 여호와의 날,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자들은 구원이야 하면서 메시지를 선포한 거예요. 하박국 선지자는 하나님, 남방 유다가 이렇게 악을 행하는데 언제까지 참고 계실 겁니까? 하고 물어보는데 하나님께서 갈대아 사람을 일으킬 거라고 대답하셔요. 갈대아 사람은 누구냐면 바벨론인데 하나님은 사납고 교만한 바벨론이지만 심판의 도구로 잠시 그들을 사용하시겠다는 예언을 하셨어요. 예레미야는 계속 활동하고 있고요. 북방 이스라엘은 세상 나라 앗수르에게 망하고 남방 유다도 세상 나라 신흥 바벨론에게 망했어요. 하나님 나라가 세상 나라에 먹혀버렸어요. 망해버렸어요. 정말 슬픈 이야기네요. 하나님도 참 많이 슬프셨을 거예요. 그럼 하나님 나라는 없어지는 것일까요? 하나님이 시작하신 나라인데 사라져 버리는 것일까요? 그 다음 이야기가 궁금해지네요. 그럼 다음 시간에 기다려주세요. 안녕.